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20일 한국과 뉴질랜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재확산을 이틀 연속 거론하며 두 나라가 방역에 성공하던 시절이 끝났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또 외교 치적을 자랑하며 자신이 아니었다면 북한과 전쟁을 벌이고 있을 것이라는 오랜 레퍼토리도 다시 꺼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펜실베이니아주 올드포지에서 한 연설에서 코로나19 대응 방식에 대해 뉴질랜드와 한국의 재확산 사례를 들어 우리는 훌륭한 일을 해냈다고 자찬했습니다. 그는 미국을 다른 나라와 비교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 뒤 그들은 뉴질랜드에 관해 얘기한다. 뉴질랜드, 끝났다. 어제 거대한 발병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국, 끝났다. 어제 큰 발병이 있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두 나라가 방역 모범 국가로 불렸지만 재확산이 발생해 코로나19를 잘 억제하던 시절이 지났다는 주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확진자가 미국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적은 규모임을 감안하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발언은 자신의 코로나19 대응 실패론을 덮으려고 무리한 사례까지 거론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 20일 기준 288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지만 미국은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 집계상 하루새 4만 5천 명가량이 증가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미국은 확진자와 사망자 수에서 세계 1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대북 문제와 관련해 힐러리 클린턴이 있었다면 전쟁이 있었을 것이고 오바마가 더 오래 머물 수 있었다면 전쟁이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016년 대선 때 민주당 대선 후보인 클린턴 전 국무장관이 당선됐거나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유지했을 경우 북한과 전쟁이 불가피했을 것이라는 취지로 트럼프 대통령이 반복적으로 해온 주장입니다. 그가 연설한 장소는 대선 경쟁자인 민주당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의 고향으로 바이든 전 부통령을 비난하면서 북한을 소재로 전임 정권 인사들을 거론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대통령 당선인 신분으로 백악관에서 처음 만났을 때 오바마 당시 대통령이 북한에 강한 우려를 표시하며 전쟁 우려를 제기했다는 일화도 또다시 소개했습니다. 그는 오바마 대통령은 북한이 우리가 가진 가장 큰 문제라고 말했다며 우리는 큰 문제를 가졌을 것이고 지옥 같은 전쟁을 했을지도 모른다. 여러분은 아마 바로 지금 그 전쟁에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그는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어디에 전쟁이 있느냐고 반문하고 전쟁은 없었고 아무도 죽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2,500만 명에서 3천만 명의 사람을 잃었을 것이다. 그들은 이를 얘기하지 않는다. 그들은 10만 명이라고 얘기한다. 모르겠다며 서울은 3,200만 명의 인구가 있고 포화의 바로 옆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6월 말 기준 서울 인구는 970만 명, 수도권 인구는 2,600만 명 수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훌륭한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나는 그와 좋은 관계를 갖고 있다. 이는 끔찍한 일이 아니라 훌륭한 일이라고 평가했습니다.